아니, 이 규칙에서 나온 거 다시 봐봐. 자, 세 개씩, 저렇게 다 적고 세 개씩 적자. N이 첫 번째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, 이렇게 적는다. 그러면은 첫 번째 올 때가 얼마겠노? 이, 사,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 끝. 그 다음에 뭐고? 사, 팔, 마이너스 팔 알파 제곱 끝. 맞지? 그 다음에 팔, 십육, 마이너스 십육 알파 제곱 끝. 맞지? 그 다음에 십육, 삼십이, 마이너스 삼십이 알파 제곱 끝. 그 다음에 얼마고? 삼십이, 육십사 나왔지? 마이너스 육십사 알파 제곱 나왔지? 그 다음에 뭐 나오노? 육십사 나온다 이거. 이거 봐라 규칙. 이게 얼마였노? 여기가 칠 맞지? 삼십 건너뛰어봐라. 이거 얼마고? 이거 얼마고? 아니, 아니, 요거 육이니, 가운데 육이니까 육에서 건너뛰어봐라. 세 개씩 건너뛰어봐라. 얼마고? 어? 요, 여기 n이 얼마고? 십팔 아이가. 맞지? 근데 십팔, 십구, 여기 얼마, 요건 얼마고? 이십. 그리고 이제 육십 넘어가부터 이제 없다 이거. 육십사 다음에 뭐 나오노? 백이십팔. 마이너스 백이십팔 알파 제곱. 그 다음에 또 뭐 나오노? 백이십팔. 그게 다 먹고, 이거 결국은. 어? 사, 사 두 번, 팔, 팔 두 번, 십육 두 번, 삼십육. 다 두 번씩 나온다. 됐죠? <clears throat>